못해. 엄청 기다리고 있었어. 이놈 것 같다.
바닷가 쪽 오니까 바람 시원하네.
자, 한 분씩 탑승하실게요. 자, 한쪽으로 앉지 마시고 양쪽으로 앉으실게요. 양쪽으로. 한쪽으로 앉으면 배 넘어갑니다. 물에 빠지세요.
여보 먼저. 맞죠?
어머, 왜 뛰어내려? 나 여기서 잡아줘야 되는 거지. 가는 거지. 가는 거 안 가는 거지.
지훈아, 가운데로 서. 들어가. 아니. 저 안으로 가.
아니,
할아버지 앞에 앉아. 앉아.
아니, 괜찮아, 앉으세요.
이모부 앉으라고. 못 앉는데?
뭘 앉아?
아저씨 일로 오세요. 일로 여기 들어오세요. 아니 여기 자리 있어요. 빨리. 자리 있는데.
어우, 움직인다. 금방 가잖아.
어머니 어디 갔어?
엄마 저기
거기 넘어갈 텐데 뒤로.
어머,
조심해.
어머니 내려오세요. 거기 뒤로 넘어가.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뒤로 넘어간다니까.
넘어가면 넘겨버리지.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앉아.
응? 안 오시니까 앉으세요. 오시라고도 안 오시.
어이씨, 왜, 못 되잖아. 아니.
자, 두 분은 뒤에 배 타실 거예요. 그리고 한 분 더 뒤에 배 타시고 나머지 분들은 바로 앞에 배 타실 거예요.
이건 바르는 거잖아. 문지르는 거지. 문지르는
배라고?
바닷물이 이런 맛이구나.
야, 문지르는 거야.
엄청 짭짤해.
배가 더 탈 거야. 이거 멈추면 시동 걸리네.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지 마시고요. 저랑 가까운 쪽 손님부터 좌우로 한 번씩 일어나서 오른쪽으로 내릴게요.
한국 사람.
어머, 땡기는 거네. 땡겨, 땡겨. 저 줄이 땡기네. 어머, 여기 불이 생기네. 배려기. 와, 내릴 수 있어?
바닷물 깨끗하다.
우리는 안 내린다는 거잖아.
이 정도 엄청 깨끗.
아니, 우리 내리라고.
우리가 내린 거야. 우리 아니야.
우리는 안 내린대.
여기 있잖아.
다른 배 탄다고 그러는 거야.
작은 배 탄다고.
다 내려온다는 거 아니야?
어?
다 내려가. 내려.
안 돼! 거기 흔들리잖아!
아, 저기서 내려서 이동을 하는구나.
아니야, 딴 배는 여기서 저기
아니, 내리는데. 한꺼번에 쓰지 말라는
조심. 아, 시원하다.
자, 12분 일자로 쭉 앉으실게요.
아, 시원하다.
다섯 분 이렇게 쭉 앉으실게요.
아, 좋다. 시원하네. 배는.
난 더워.
아, 아유, 진짜.
여기 이장 더워.
청개구리냐? 일로 와. 야, 일로 와. 이제 공연. 여기서 엄청 춤추고.